안녕하세요, 요런 집에 요런입니다. 저는요, 어, 오늘이 크리스마스예요. 제가 크리스마스를 기다렸거든요. 안녕. 어, 바로 시작할게요. 금선부터 잘 만들었죠? 똥손은 보겠습니다. 여곱밖에 안 남았어요. 이제 똥 금손을 보겠습니다. 어이, 이거 단 거지. 이거 있 그런데 제가 똥손을 보여 주겠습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금손을 이렇게 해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쭉 그럼 안녕.